안녕하세요, 소아입니다. 오늘은 이 도관 <laughs> 안에 들어왔습니다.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. 또 조용하고요. 여기는 광저우 시내랑 가까우니까 어, 만약에 시간 되실 때 여기 와서 <laughs> 이렇게 조용함을 한번 즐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이 나무 보시면 굉장히 역사 오, 긴 것 같습니다. 연기 모락모락 나오는 거 보면서 정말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빨간 정자와 함께 더욱더 좋습니다. 어, 이 가까운 나무 좀 가겠습니다. 음, <laughs> 이런 나무를 만지면은 이 나무 뭐 그동안의 정기, 연기 다 몸으로 <laughs> 이렇게 전해줄 수 있고요. 예, 이렇게 이런 정감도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이 새소리 들으실지 잘 모르겠지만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바쁜 일상을 좀 끝나고 주말에 한번 이쪽에 와셔서 오셔서 이런 조용함을 즐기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네네네네. 다음에도 다른 내용 인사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뵙겠습니다.